과 도시를 막론하고 방치된 빈집이 지역사회의 문제로 떠오른 지 한참이 지났지만 해결 기미는 좀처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관을 해치고 우범지대까지 형성돼 주민 고통이 커지고 있지만 빈집 특례법부터 농어촌 정비법까지 관련 정책은 예산 문제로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정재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골목 전체가 빈집으로 가득합니다. 문과 유리는 모두 파손됐고 건물 내부에는 삭아버린 집기들과 쓰레기가 뒤엉켜 있습니다. 아파트마저 짓다가 중단돼 십삼 년 넘게 방치돼 있습니다. 멈춰버린 건설 현장에 나붙은 장밋빛 조감도는 색이 바란 지 오래입니다. 인근 방직 공장이 문을 닫으면서 마을 전체가 침체기를 겪고 있습니다.
빈집도 많이 생기고 이 아파트도 이게 옛날에 이게 충남방직 저 사원 아파트였었어요. 없었는데 이제 짓다가 부도나 가지고 그 이걸 활성화 시켜야 되는데 그런 그럴 만한 능력이 없어요 지금.
내포 신도시 인근의 한 마을, 터미널이 이전한 십여 년 사이에 급속도로 쇠락했습니다. 빈집과 빈 건물이 즐비하고 집 담벼락도 무너진 채 방치돼 있습니다. 홍성 전통시장 근처에 있는 빈집입니다. 수년째 방치된 이곳은 보시다시피 정문은 소파로 가로막혀 있고 내부에는 낙엽과 쓰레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군 실태조사를 통해 집계된 충남 지역 빈집은 모두 이만 칠천 호. 빈집 철거나 정비에 가구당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들어가는 점을 고려하면 수천억 원에 이르는 재정이 필요합니다.
금년에 하는 것이 삼십 동 정도 내외 이 정도만 하고 있는데 에, 예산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에, 이 많은 빈집을 지금 에, 정비하기 위해서는 국, 국가 차원에서 어떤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금년 초에 에, 국토부하고 농식품부에 이 이제 국비를 좀 지원해 달라는 그런 건의를 했습니다.
중앙정부는 빈집 정비는 지자체 사무이기 때문에 국비 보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도 실효적인 어떤 빈집 정비를 위해서는 아, 있으면 그런 지원이 있으면 당연히 좋겠다 생각은 있지만 이게 또 재정, 국가 재정이 들어가는 문제는 또 기재부랑 협의 사항이기 때문에.
지방정부도 중앙정부도 빈집 정비에 난색을 보이는 가운데 피해는 지역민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빈집 문제를 취재한 정재훈 기자와 관련해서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 기자, 빈집이 사회적 문제로 거론된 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잖아요.
네.
예, 이 빈집으로 인한 어떤 부작용이 발생하는지를 먼저 좀 알아봐야겠어요.
네, 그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고 미국 스탠포드 대학에서 천구백육십구 년 벌인 실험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거리에 이 유리창이 깨진 차량을 놔뒀는데 이 사람들이 배터리와 타이어 같은 부품들을 훔쳐갔는데요.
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는 훔칠 것이 없어지자 자동차를 파괴해버렸습니다.
어.
깨진 유리 하나를 방치했을 뿐인데 걷잡을 수 없이 범죄가 퍼진 겁니다.
이 빈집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제가 찾은 현장에는 집이 방치된 것도 모자라 이 불법 투기로 마당 전체가 쓰레기로 가득 차거나 이 거리가 우범지대로 전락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빈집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마을 전체가 침체되고 이 주민은 이탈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이 악순환이라는 게 이제 빈집이 또 다른 빈집을 낳고 결국에는 뭐 범죄와 불법이 만연하는 살기 힘든 곳으로 바꿔낸다, 뭐 이런 얘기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유리가 처음 깨졌을 때 바로 잡는, 그러니까 초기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어, 그런데 앞선 영상에서는 농촌의 사례를 우리가 봤는데 도시에도 이렇게 빈집 문제가 심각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농촌이 그 출산율 저하와 그 인구 감소로 이 문제를 겪었다면 이 도시는 이 이주와 경제권 이동으로 빈집 문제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또 이른바 이 달동네라고 불리는 주거취약계층 밀집지와 이 과거 성매매 집결지였던 지역에서도 이 빈집 문제가 심각했는데요. 이 도심 빈집, 이 대부분 원도심에 몰려 있었는데 어떤 문제를 겪고 있었는지 이곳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뻥 뚫린 집안에는 인기척이라곤 찾아볼 수 없고 먼지만 가득합니다. 달력은 이천십일 년에서 멈췄고 석면으로 만든 슬레이트 지붕은 삭고 부서져 제 기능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인근의 또 다른 빈집엔 생활 쓰레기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건물 곳곳에 구멍이 났고 담벼락은 기울어져 쓰러지기 직전입니다. 이 지역 대부분은 국유지, 취약계층이 불법 점유하며 살다가 주거 기능이 상실되자 버려진 겁니다. 한때 성매매 밀집지였던 이곳도 지금은 빈집촌이 됐습니다. 폐가 한편에는 침대부터 붙박이장, 유모차 등 폐기물이 산처럼 쌓인 채 방치돼 있습니다. 녹슨 대문에는 공폐가 지역 특별순찰구역이라는 빛바랜 경찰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걸어가 보니 열 집 중 여덟 집 이상이 방치된 빈집. 이곳이 도시라는 것이 믿기 힘들 정도인데 이 같은 빈집, 대전에만 삼천팔백 호에 달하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 신도심 아파트 가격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반면 원도심 지역은 방치된 빈집이 상당수 존재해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빈집 문제를 서둘러 대응하지 않으면 더 큰 부작용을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관 저해뿐만이 아니라 그 주거 환경의 질이 저하됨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그 지역에 대한 주변 지역의 그 집값까지 그 하락시키는 이런 이제 악순환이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주변 지역의 쇠퇴를 더 가속시키는 촉매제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한국보다 앞서서 빈집 문제를 겪은 영국. 빈집을 방치한 소유주에게 부가가치세를 더 물리는 이른바 council tax부터 강제 매각 등 소유권 제한, 빈집 재생 사회적 기업 참여 등 정책을 펼쳤습니다. 전체 주택의 십삼 퍼센트가 빈집으로 전락했던 일본은 특별조치법부터 국비 투입, 이주자 촉진 빈집은행 등 초강력 대책을 내놨습니다. 빈집 문제를 연구했던 연구자들은 지방정부가 책임을 지되 중앙정부가 예산과 정책, 조세 부문에 권한을 부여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지방세를 매길 수도 있어요. 벌금을 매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 보면 부가가치세를 뭐 어, 개보수 잘할 경우에 하향 조정해주고, 그리고 council tax라고 그래서 잘 못할 경우에는 벌금 형식으로 오히려 강화시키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활용을 할 수가 있죠.
실제 일본도 빈집 정비에 국비를 꾸준히 투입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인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빈집 소유주가 누군지 찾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그 소유주를 찾는데 보조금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해줘요.
인구 감소로 인한 지역 소멸 위험 지역이 대전은 일곱 개 동, 충남 열 개 시군에 달하는 가운데 빈집 문제 확산을 막을 대책이 시급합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